안녕하세요. 열정이 넘쳐입니다. 자, 오늘 설명할 내용은 대치미도아파트 재건축 정비계획 변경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조감도를 보시면 요 앞쪽이 이제 양재천이고요. 그리고 양재천 쪽으로는 저층, 그리고 요 가운데 아파트 단지 가운데 쪽으로는 이제 고층으로 배치를 했고, 뭐 군데군데 이제 고층인 동들이 있고요. 이쪽 지하철역 쪽, 학여울역 쪽으로 또 고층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자, 예, 정면에서 보니까 이렇게 이제 천 쪽으로는 좀 낮게 배치를 하니까 요쪽, 그러니까 중간 동들이 이게, 그러니까 view가 굉장히 잘 나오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단지 아파트 모양은 조금 이상한데 그래도 이렇게 이제 전면부 view로 보니까 그건 또 나름 괜찮은 것 같네요. 자, 대치미도 아파트가 작년 11월 3일에 제가 이제 정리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그때 이제 정비계획안이 최초 계획안에 대해서 이제 재공람 공고가 있었고, 그게 이제 23년 10월 20일부터 11월 24일까지 공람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한 달 정도, 아니, 한 달이 아니고 1년이 지난 시점에 이 정비계획이 이제 변경이 됐고, 그거에 대해서 지금 공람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거 작년 거랑 좀 비교를 해보니까 일단 그 일반 분양가가 좀 바뀌었습니다. 작년에는 평당 한 750, 아니, 7,500, 그리고 조합원 분양가도 거의 평당 한 7,500, 요 정도로 책정을 했는데, 근데 요번 계획에 보면 일반 분양가를 거의 평당 8,000 정도로 이제 계획을 하면서 그냥 수치, 뭐 비례율이나 이런 수치들이 약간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와 있는 이제 호가를 보게 되면 지금 전용 84 저층이 이제 뭐 32억, 33억 정도고, 그리고 고층이 뭐 33억 요 정도 최근에 이제 올라와 있고요. 8월 달에 최고가가 이제 32억이었고 29억 5천에도 거래됐고, 이제 30억 7천 요 정도 거래가 됐네요. 대충 뭐 한 대략 현재 한 3억 정도, 요 정도가 이제 올라서 오른 호가로 지금 네이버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변에 좀 신축 시세로 볼 수 있는 게 이제 대치미도가 여기 있잖아요. 요 맞은편에 보면 래미안 대치팰리스 2015년에 입주를 했고, 근데 여기가 이제 전용 84 34평이 호가가 현재 38억에 올라와 있어요. 근데 9월 달에 35억 1천, 2층이 35억 1천에 좀 거래가 됐고, 3월 달에 이제 4층이 31억 8천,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됐으니까 여기도 뭐 대충 그 9월 달 대비는 이제 호가가 최소한 3억 이상 오른 상태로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을 보게 되면 총 대지 면적은 59,012평이고 세대수가 많아요. 2436세대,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은 24.2평이다. 용도 지역은 3종이고, 그리고 분양 평수, 아니 이제 평수를 보게 되면 이제 그 34평 전용 84가 대지 지분이 17.59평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요 정도 되면 최근에 뭐 일반 분양가 뭐 한 7천, 8천 요 정도 이제 분양하고, 그런데 이제 재건축하는 사업장들을 보면 그 분담금이 거의 뭐 한 1억 언저리 요 정도 나오는 게 일반적이에요. 보통 18평, 19평 이 사이가 되면 분담금이 없고, 한 17평 언저리면 한 1억대 정도 분담금이 나오는 게 최근 추세입니다. 자, 그리고 41평이 21.15평이고 제일 큰 게 이제 66평이 34.3평. 그러니까 이 평수가 제일 작은 게 34평이고 66평까지 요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대형 평수가 대부분이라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이 높게 나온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정비구역도를 보게 되면 기존에 여기 이제 학여울역이 있었고 요 자리가 이제 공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요거를 이제 구역 내에 이제 포함을 시키고, 그리고 요쪽 이제 양재천 쪽으로 가는 쪽도 이제 보행로도 구역으로 이제 포함시키는 걸로 변경이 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용도 지역도 기존의 공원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란 말이에요. 근데 요거 이제 포함시키면서 용도 지역을 이제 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바꾸고, 요렇게 이제 노란색으로 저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1종 일반 주거지역이니까 공원으로 배치가 되겠구나. 요렇게 보면 되죠.
자, 그래서 학여울역 앞에 있던 공원들이 일부는 이제 완충녹지가 되고, 또 양재천 쪽으로 이제 공원, 그리고 이제 학교 옆으로 또 공원, 요렇게 이제 배치가 됩니다. 일단 뭐 여기 대치역하고 이제 학여울역 사이에 요렇게 양쪽으로 이제 껴 있으니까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고, 요 맞은편이 은마 아파트잖아요. 또 올라가면 이제 은마 아파트 이제 학원가, 요렇게 돼 있기 때문에 뭐 학군도 좋고 학원도 가까이 있고 교통도 좋고, 삼박자를 두루두루 갖춘 이제 아파트라고 보면 되죠. 자, 그리고 뭐 요건 이제 넘어가도 되겠네. 그래서 대치미도아파트 정비계획 변경안을 보면 11월 이제 8일 날 이제 고시가 됐고, 공람 기간은 11월 11일 어제부터 12월 11일까지 30일이고요. 그리고 정비 기반 시설 기부 체납이 이제 9.3%인데 공원이 2.2, 문화공원 3.5, 완충녹지 0.9, 사회복지시설 1.9, 도로 입체보행로 아까 양재천 가는 쪽에 그거 0.8에서 이제 9.3이고, 근데 여기 아까 그 공원 학여울역 쪽에 공원이 있었잖아요. 15,113.4제곱미터가 이제 포함돼서 실제 기부 체납하는 면적은 이제 4,400.8이다. 그래서 요 밑에 보면 기부 체납에 대한 이제 순부담률이 나옵니다. 그래서 5.77%. 그러니까 토지 기부 체납한 거하고 이제 건축물 기부 체납하는 것을 이제 토지로 이제 환산을 해가지고 나온 게 이제 5.77%고요. 용도 지역은 아까 이제 공원이 배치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1종이고 나머지는 이제 3종이다. 자, 건축 계획을 보면 용적률, 상한 용적률은 247.07%로 돼 있고, 법적 상한까지 가면 이제 300% 이하를 하면 되죠. 최고 층수는 이제 50층 이하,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아까 그 조감도에서 봤듯이 단지 중앙에 큰 두 동이 있었잖아요. 예, 그게 아마 이제 50층으로 짓겠죠. 자, 그리고 여기 건립 규모 및 이 비율을 보게 되면 1대1 재건축을 적용했다. 요 말은 잘못 이해하면 기존에 뭐 100세대가 있는데 100세대로 재건축을 한다, 요런 의미가 <laughs> 절대 아니고요. 예, 여기서 얘기하는 1대1 재건축을 적용했다라는 거는 자, 그게 요거 그 세대 비율을 구성을 할 때 8호 초과 비율이 40%를 일단 못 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40% 이하로 그 8호 초과 비율을 구성을 해야 되는데, 여기 그 미도 아파트 같이 지금 다 중대형 큰 평수들이 뭐 40평에서 60평대까지 이렇게 큰 평수들이 있는 재건축 아파트들은 그러면 일부 세대수는 평수를 줄여 가지고 낮춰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재건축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겠잖아요. 그럼 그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요렇게 8호 초과 비율을 40%를 초과해서 설계를 해요. 근데 그럼 요걸로 끝이냐? 그게 아니고 요렇게 할 수 있게끔 해줬으니까 반대급부로 그 세대수, 그러니까 면적이 늘어나는 비율을 그 제한을 둡니다. 기존 전용 면적의 30% 이내로 면적을 증가시켜야 되고, 그리고 일반 분양하는 세대는 전부 전용 85 이하로 일반 분양을 해야 된다는 그 조건을 충족을 시켜야 됩니다. 이거 관련해서는 그 명일동의 신동아 아파트 정비계획 설명할 때 자세히 설명을 했기 때문에, 자, 유튜브 영상에 찾아보시면 명일동 신동아 아파트 영상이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60 이하를 보게 되면 이제 전용 5구로만 구성이 돼 있고, 이게 여기 보면 이제 공공 임대 아파트하고 분양 아파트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전용 5구는 이제 임대가 226세대, 분양이 415세대, 그리고 이제 7484가 뭐 요렇게 그 임대가 이제 397세대, 분양이 942세대, 그리고 8호 초과는 이제 임대는 없고요. 1820세대가 이제 조합원 분양으로 넘어가게 된다. 자, 그래서 보시면 임대가 623세대고 비율은 16.39%다. 그래서 일반 분양 세대수는 741세대, 일반 분양 비율은 30.4%다. 그러니까 세대당 평균 내지 지분이 24평인데 일반 분양이 상대적으로 이거는 좀 적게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 이유는 종전의 평형이 40평대부터 60평대가 1820세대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 거를 이제 downsizing해서 내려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사람 그 평수를 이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일반 분양이 상대적으로 이제 적게 나오는 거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41평부터 66평이 1820세대니까 여기 보면 8호 초과하는 세대수가 1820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세대들을 정확하게 딱 맞췄습니다.
그래서 뭐 현금 청산하는 사람이 없으면 41평부터 66평은 여기 권리가액 순으로 이제 평형 이제 배정을 받아가겠죠. 그리고 안타깝게도 아쉽게도 34평 가진 사람은 8호 초과를 이제 분양 신청을 하지 못하고 이제 84 분양 세대수가 여기 777세대니까 여기 616세대 전부 이제 분양을 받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공공시설 부지 뭐 순부담 아까 설명했던 이제 5.77% 요렇게 돼 있고요. 허용 용적률은 용적률 인센티브 20% 받아서 이제 230이고, 그리고 이제 상한 용적률 가는 거는 여기서 이제 기부 체납한 것들 있잖아요. 요거 수식에 넣어 가지고 나온 값이 247.14%고, 그럼 여기서 이제 법적 상한까지 가면 2분의 1을 기부채 공공주택으로 이제 임대 아파트로 기부 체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임대 아파트를 보게 되면 이제 공공기여하는 부분과 법적 상한 용적률 갈 때 부분으로 이렇게 두 개 나오는 이유가 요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임대가 623세대고 임대 평형은 597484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토지 등 소유자별 분담금 추산액을 살펴볼게요. 비례율은 이제 101.1%로 돼 있고요. 수입이 10조 맞죠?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0조 7,410억으로 돼 있고, 지출이 2조 8,360억, 종전자산 총액이 7조 8,187억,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종전자산을 어떻게 추정했나 보니까 22년도 공동주택 공시가격에다가 117% 보정률을 곱해가지고 종전자산을 추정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왜 22년도냐? 아까 23년에 정비계획 공람공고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자료를 준비하던 시점이 22년도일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22년도에 공동주택 공시가격으로 이제 종전자산을 추정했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래서 전용 84의 종전자산가는 24억 6천, 24억 9천 요 정도 되고, 전용 115가 29억 6천, 가장 큰 평수 191이 42억 9천, 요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 지출을 이제 보게 되면 2조 8,360억으로 돼 있는데 아까 22년도 요때 자료를 준비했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평당 시공비를 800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총 지출 중에 공사비만 2조 5,032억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얘랑 얘랑 차이가 대충 한 3천억 밖에, 약 한 10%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보통 총 지출에는 이제 공사비 플러스 기타 사업비로 구성이 되는데 보통 공사비가 보통 80, 기타 사업비가 한 20% 이렇게 돼요. 조건은 조합원 이주비 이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이 안 됐을 때 기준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평당 800은 안 맞다. 그래서 평당 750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2조 3,467억이 나와요. 아, 그러면 대충 요 차이가 한 5천억 이 정도 나는 거잖아요. 5천억이 기타 사업비가 되는 거잖아요. 아, 요 정도면 얼추 맞는 거예요. 그래서 총 지출을 계산을 할 때 평당 공사비는 750만 원으로 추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자, 그리고 이제 추정 분담금을 좀 살펴보면 이제 비례율이 101.1이었고 전용 권리자 분양가 추정액이 조합원 분양가잖아요. 그래서 전용 84 조합원 분양가가 26억 3천이고 전용 115 조합원 분양가가 33억 8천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파트의 조합원 분양가는 일반 분양가 평당 7,943만원, 거의 이제 8천이죠. 가액의 95%를 기준으로 이제 산정을 했다. 요렇게 이제 표시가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용 84 기존 전용 84에서 제 전용 84 수평 이동하는 거죠. 그러면 24억 9천이 내 감평가고 비례율 101.1 곱하니까 권리가액이 25억 1,700이 되고, 그러니까 조합원 분양가가 26억 3,100이니까 분담금은 1억 1,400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기존의 전용 115 이게 이제 41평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전용 115로 이제 분양 신청하게 되면 권리가액이 29억 9,200이 되고요. 분담금이 3억 9,500만 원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 일단 공사비가 평당 750으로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50층으로 짓고요. 그러면 현재 이게 공사비가 맞지가 않아요. 그러면 한 900에서 한 950만 원까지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그럼 그렇게 되면 대충 공사비는 한 20% 정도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근데 아까 총 지출이 얼마였냐면 지금 2조 8천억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총 지출 금액이 대충 한 한 20% 정도 오른다 그러면 대충 5천억에서 한 6천억 정도 공사비가 증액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공사비가 이제 5천억에서 6천억 정도 증액이 돼야 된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어떻게 충당을 해야 되냐면 일반 분양가를 올려 가지고 충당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34평 기준으로 아까 거의 평당 8천에 추정을 했잖아요. 그러면 27억에서 28억이 현재 추정하는 일반 분양가입니다. 근데 요게 이제 뭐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고 지금 다른 곳 여기뿐만 아니라 뭐 압구정이나 뭐 기타 다른 곳들도 평당 8천 이상으로 일반 분양가를 추정을 해서 저기 분담금을 계산하는 데는 이제 한 군데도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나중에 일반 분양할 때 얘를 분양가를 예를 들어서 한 5억 정도 올리면은 뭐 32억, 33억 정도, 요 정도에 이제 분양을 한다 치면 현재 기준으로 래미안 대치팰리스보다 최소한 10%에서 20% 저렴한 거잖아요. 그러면 한 5억 정도는 올릴 여지는 좀 있어 보인다. 근데 아까 보니까 일반 분양 세대수가 741세대란 말이에요. 741세대 곱하기 한 채당 5억씩 업 시킨다. 그러면 이게 보자, 3,700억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공사비가 한 5천억에서 6천억 정도가 이제 늘어나게 된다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차이가 얼마냐면 대략 한 2천억 가까이 돼요. 가면 2천억 가까이 되니까 결국 2천억 가까이를 이제 조합원들이 어느 정도 이제 분담을 해야 된다. 그래서 아까 종전자산 총액을 보니까 얼마였냐면 지금 여기 토지 등 소유자가 2436세, 6명이잖아요. 그러면 조합원 한 명당 한 1억 원 정도를 추가로 이제 부담을 한다. 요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그러면 조합원 한 명당 1억 정도를 이제 추가를 이제 부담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거를 이제 관리처분 계획 가서 어떻게 반영이 되냐면, 그러면 이제 지출이 늘었으니까 비례율이 낮아져서 이제 권리가격이 낮아지고, 그러면 이제 분담금이 늘어나는 식으로 하든지, 아니면 조합원 분양가를 자체를 한 1억씩 일률적으로 확 올려버리면 그 비용을 충당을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비례율을 한 100 정도에 맞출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요 앞에서 이제 계산해서 나왔던 요 84에서 84 갈 때 분담금 1억 1,400보다는 플러스 알파 한 1억 정도가 이제 추가로 이제 부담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현재 기준으로. 그러니까 일반 분양가를 한 채당 5억씩 올렸을 때 기준으로 한 1억씩 정도는 추가로 부담을 이제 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주비랑 분담금에 대한 금융이자, 요것도 이제 추가로 부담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재건축 부담금도 이제 추가로 이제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네이버 부동산에 아까 33억에 로얄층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내가 84 그대로 이제 분양 신청을 하게 되면 한 2억 정도가 나의 분담금이 될 거고, 그러면 요게 이제 35억에 플러스 요 이주비 금융이자 플러스 재건축 부담금, 요게 실제 내가 실매입하는 가격이 된다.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대치미도아파트 정비계획 변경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